하늘 선생님은 어쨌든 로코로서의 매력보다는 좀 다른 매력이 좀 돋보일 것 같아서 대중들이 좀 낯설게 여기진 않을지 하는 예.
네. 그래서 자신 있게 단발과 주눅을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다른 매력을, 네, 주눅미를 준비했습니다.
아, 주눅 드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정말 주눅미를 아주 강렬하게 준비했어요.
진학부장 선생님 앞에서 주로.
모든 사람에게 주눅이 들어있어요. <laughs>
아, 사회초년생으로서 또 어쩔 수 없이 예, 진짜 머리가 싹둑 잘려 있어서 좀 깜짝 놀랐어요.
네. 네. 아, 네.
네.
뭔가 처음 사회초년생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할 수 있는 게 머리 자르는 것밖에 없더라고요. 나이도 좀 들었고 그래서 <laughs> 머리라도 잘라봐야겠다 해서 잘라봤습니다.
아, 이 답변을 너무 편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예, 얘기를 듣는데 막 신납니다.